안녕하십니까. 건양뉴스 조은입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? 집에서 드라마만 보고 계신가요? 익숙한 것도 드라마에 나오면 특별한 기분이 들죠? 오늘 뉴스를 보시고 나면 건양대학교도 특별해질 것입니다. 드라마 속 건양대 이혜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네, 이혜원 기자입니다. 드라마 마이 프린세스의 촬영지인 분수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. 마이 프린세스는 이천십일 년 방영된 엠비씨 드라마입니다. 김태희, 송승헌 등 당시 최고의 배우들이 출연하여 인기를 끌었습니다. 벤치가 마련되어 있어 학생들의 쉼터가 되어줍니다. 특별한 날에는 시원한 물을 내뿜는 분수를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건양회관 이 층에 위치한 뮤지엄 카페입니다. 코로나 이전에는 카페를 통해 테라스로 이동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별도로 이용 가능합니다. 역사관, 비전관, 카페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공부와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룹 토의실도 있습니다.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이 촬영된 명곡도서관 앞입니다. 경이로운 소문은 이천이십 년 방영된 오씨엔 오리지널 드라마입니다. 주연 배우로는 조병규, 김세정 등이 있습니다. 스탠드와 좌식 테이블이 분위기를 한층 더 자아냅니다. 모바일 학생증만 있으면 출입과 대출이 가능합니다. 이외에도 캠퍼스 곳곳에서 촬영이 진행되었습니다. 앞으로 어떤 작품에 건양대학교가 담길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건양뉴스 이혜원 기자였습니다.
네, 이혜원 기자 감사합니다. 세월이 무색하게도 건양대학교 캠퍼스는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지친 일상 속 드라마를 보며 학교 건물을 찾아보는 색다른 재미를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 이상으로 건양뉴스 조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촬영 권은희
편집을 맡은 정보은이었습니다. 와.
제대로 안
시작. 은희야.
너 뭐야? 아니, 보금이도 촬영해야
저희 교도소. 제대로 안.